안녕하십니까. 오후 한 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백팔십 의석을 확보한 여당 민주당이 이 백팔십 명의 국회의원들을 완전히 거수기화해가지고 돌격할 태세입니다. 과거 청산, 과거의 잘못된 역사, 왜곡된 현실에 대해서 이걸 바로잡아야 되겠다. 이해찬 대표는 어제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아주 무서운 속력으로 광폭적으로 달릴 기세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의회 독재를 시작하려고 한다 하면서 경고적 개탄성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린 바가 있는데, 이게 아주 이제 국회가 개원되고 현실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기세 등등한 속에서 어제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는 최강욱에 대한 공판이 열렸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이 의원자를 붙여줘야 되겠는데 뭐 붙여주겠습니다. 최강욱 의원은 조국 씨 아들을 자기 사무실에서 인턴을 했다라고는 허위 문서를 작성해서 그 조국 씨 아들이 대학 입시 자료로 사용함으로써 그 대학의 업무를 방해했다, 업무방해죄 혐의로 불구속 기소돼 가지고 어제 두 번째 공판인데, 한 삼십 분쯤 재판이 진행됐을 때 벌떡 일어나가지고 재판장, 제가 당대표, 그러니까 위성정당 대표지요. 그래서 지금 기자회견 있고 당내 행사가 있어서 지금 가봐야 될 테니까 피고인 없이 재판 진행해 달라고 이렇게 난데없이 벼락 같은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황당하고 아마 당황했을 겁니다. 그 재판장이. 피고인과 검찰 쌍방이 합의해갖고 오늘 기일을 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어기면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형사소송법상 이미 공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아주 특별한 사유, 그 특별한 사유를 그러면 갑자기 몸이 나빠졌다는 하는 그런 사유죠. 사유가 있지 않은 한 이 공판은 진행되고 이 재판장 명령에 따라야 됩니다 하고 거부를 했어요. 그런 일이 어제 벌어졌는데, 그 최강욱 의원은 공수처가 발족되면 일 호 수사 대상이 검찰총장 윤석열이고, 그리고 울산시장 사건이나 일련의 조국 게이트 사건에 관여했던 검사들도 전부 거기에 줄줄이 조사 대상이 돼야 된다라고 아주 큰 소리를 쳤을 뿐 아니라, 어제는 윤미향 사건을 검찰이 왜 그렇게 다른 사건에 비해서 신속하게 처리하려고 하느냐, 이런 독설을 이렇게 품어내는데, 그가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의 바탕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결국 백팔십 석 공룡화된 여당의 그 분출하는 힘을 등에 업고 이제 법정에서 법관, 판사를 조롱하고 있어요. 최강욱 씨 자신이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오래 한 사람이죠. 그런데도 형사소송법도 알고 그럴 텐데 판사를 모독하는 행위를 서슴없이 하고 있습니다.
이해찬 대표는 한명숙 사건은 그것은 다시 들여다볼 점이 있다. 내가 생각해도 수사 과정에 여러 가지 불합리한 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재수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윤미향 사건에 대해서는 이런 시민단체들이 회계 처리에 서툰 탓이 있기 때문에 여러 부족한 부분이 있으나 일 차로 소명이 됐고 앞으로 수사 과정에서 더 소명이 될 것이다. 이렇게 감싸는 말을 했고, 금태섭 의원 징계에 대해서는 당론 위반한 것이 명백한데 그걸 어찌 그냥 덮고 지나갈 수 있느냐. 그래서 징계 처분 중에서도 가장 가벼운 경고 처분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어제 했습니다. 금태섭 의원의 징계와 관계대해서는 이천십팔 년에 국회법이 개정이 돼 가지고 백십사 조에 어떤 조항이 있느냐 하면 국회의원은 소속당의 당론에 기속되지 말고, 말하자면 얽매이지 말고 자유투표를 해야 된다라는 조항이 있는데, 이것이 이천십팔 년에 국회법 개정할 때 그 조항이 들어갔고, 그 개정을 주도한 것은 민주당이고 그 당시 당대표가 이해찬 대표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해찬 대표 손으로 국회법 백십사 조의 국회의원의 소속 정당의 당론에 얽매이지 말고 자유투표를 해야 된다. 이런 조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서 침뱉기 꼴인데, 저는 어저께 이 국회법 조항을 알고도 얘기 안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국회법보다 더 상위인 헌법 사십오 조, 사십육 조에 국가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하도록 되어 있고, 국회의원은. 그래요. 국회의원이 국회 안에서 한 발언과 표결에 대해서는 누구에게도 책임지지 않는다. 명백한 조항이 있기 때문에 국회법 굳이 그 들먹일 필요가 없지요. 근데 평론가들은 주로 국회법을 중심으로 얘기하는데, 근데 그 국회법마저도 헌법의 사십오 조, 사십육 조 취지를 받아서 선언적으로 규정한 것인데, 이것도 이천십팔 년에 이해찬 대표의 민주당이 이거 개정안을 해갖고 그 조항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 역사의 교훈에서 보면 정치판에서도 뭐 막 날뛰고 그냥 분주하고 이런 사람들 보면 계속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자기가 감기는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했던 일을 잊어버리고 자기들이 야당이 됐을 때는 어떻게 했는지 그거 다 잊어버리고 여당이 되니까 양 진문개고 이런 소리를 양 펑펑 쏘아대는데 제정신이 아니지요? 시청자 여러분 어찌 생각하십니까? 금태섭 의원 징계는 한마디로 헌법 위반 행위예요. 헌법 위반 행위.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해요? 헌법 위반 행위예요. 헌법 위반 행위.
윤미향 의원 감싸고 금태섭 전 의원을 내치고 공천에 탈락시키고 그리고 공천까지 떨어져서 국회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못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그마저도 징계를 하고 쫓아낸다. 그러니까 백팔십 명 너희들 봤지? 까불면 안 된다. 함부로 당론에 어긋나는 말을 금태섭처럼 하면 이렇게 쫓겨난다. 봤지? 윤미향이처럼 뭐 허점이 있어도 그게 순응하면 다 감싸한다. 이렇게 해서 이 백팔십 명 의원을 완전히 거수기로 전락시켜서 입을 꽁꽁 묶어놔버렸어요. 거수기로 만드는데 민주당의 실세들과 청와대 핵심부에서는 지금 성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수기를 앞세워가지고 이제 이걸 돌격부대를 해갖고 시키는 대로. 누가 말했지요? 지금 민주당은 청와대 여의도 출장소다. 그리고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은 그 출장소 소속의 부품을 나르는 직원에 불과하다. 국회에 가서 싸우라 하면 싸우고 이 법안에 손들어라 하면 무조건 손들어야 되고 한 놈도 반대표를 던지면 안 된다. 아주 일사불란하다. 당정청 일체다. 시청자 여러분, 당정청 일체, 민주당, 정부, 그리고 청와대가 일체다. 그렇게 일체로 모든 것을 처리하는 거 헌법 위반입니다. 당정청 일체, 그 삼권 분립이 어디 있어요? 그 말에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국회의원 자율권을 완전히 억압 봉쇄해버리고 이런 헌법 위반 사태를 이 백주대로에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하는 핵심 세력이 포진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에서 민주는 떼버리고 운동만 남았어. 무슨 운동? 자기들 입속 차리고 자기들 편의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게 정의다. 우리가 생각과 반대되는 너희들은 우리의 적이다. 그래, 그것이 민주화 운동을 한 핵심 세력들이 해야 할 일입니까? 응? 이해찬 대표. 그때는 유신 이래 민주화 투쟁했다고 늘 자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민주자 지금 빼고 빼버리면 운동했다는 것밖에 남지 않아요. 우-, 운동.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 취임사에서 역점을 두고 한 공약 중에서 헌법에 선사한 헌법적 약속입니다. 야당을 국정의 동반자로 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번 유월 오일 개원국회에 국회의장을 선출하고 일 년의 그 이사 일정을 단독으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임위원장도 몽땅 우리가 단독으로 하겠다. 야당의 일정 비율을 배분하는 거 그거 없애버리겠다. 왜? 국민이 우리에게 백팔십 석을 준 것은 책임을 지고 당당하게 하라고 했기 때문이다. 그대들이 야당일 때 어떤 얘기를 했어요? 그대들이 상임위원장 배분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는 야당을 국정의 동반자로 하겠다는 공약입니까?
시청자 여러분, 사실은 국민 여러분 하고 싶은데 제가 뭐 국회의원도 아니고 그런 사람이니까 좀 외람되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과 저는 헌법 제일 기관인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 구성원들입니다. 이 폭주하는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하는 핵심 세력이 있는 이 정권 아래서 삼권 분립의 체제도 무너뜨리고 국회의원을 한낱 부속품으로 정당 그리고 청와대 부속품으로 끼워 넣기 하는 폭주하는 이 집단, 이 세력에 대해서 누가 이걸 맞서서 정지시킬 수 있습니까? 야당은 아직 무기력합니다. 김종인 체제가 어떻게 하려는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결국엔 헌법 제일 기관인 국민인 우리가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우리가 이걸 저지하는데 어느 순간에 우리는 조직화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잘 관찰했다가 결정적 순간에는 이 국민인 우리가 이걸 막아서는데 앞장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